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<laughs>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
너무 일찍 멈췄는 거 아이가? <laughs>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어디 갔구나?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 춤을 추다가 <laughs> 그대로 멈춰라. <laughs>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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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